갈게요.
13도 하고 있어요?
아니 내년 1등 해야 되니까.
야 근데 빡세네.
아, 저 미치는
아 좋다 이거다 이거다. 와 좋았어 좋았어 1번.
수비 좋다! 이정한테!
8 7 나이스. 9
민기야 슛이 좋아. 체형이 농구 체형이잖아.
야.
예! 아.
어 서비스 좋아요 서비스 좋아.
아, 저, 저, 저 흔들기는 대체 뭐야?
아니 약간 그 NBA 2K 그거 하는 거 같다니까 진짜로.
규, 규탕탕, 규탕탕.
예.
나이스. 어 야 좋아 너무 좋아.
아유, 까비!
아, 리바!
와 우리 공격 좋은데? 스크린 스크린 나이스 그렇지.
아유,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궤적 좋아, 궤적 좋아!
야 우리 흐름 좋아 지금 괜찮아.
궤적 좋아!
선수 교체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지났다.
열심히 뛰어야
현수야 힘들면 얘기해 힘들면.
계속 개이면 얘기해. 어, 그래서.
아
아
오.
현수야 살살해 현수야.
피해버린 척.
현수야 바꿔줘 바꿔. 현수야 힘들면 얘기해.
아, 현수 민지 합 좋다.
현수야 무리하지 마라. 우리 가드 없다.
하윤이 형을 격려해줄 수 있는 말이 없어.
형님 어디 계시노? 형 얼굴 회색 빛깔.
아 잘 봤는데.
잡긴 잡았어, 잡긴 잡았어.
멘탈 나갈 뻔했죠.
아.
아니 뭐야?
와!
나이스! 워리어! 하윤!
야!
나이스 형! 형 나이스!
어우.
아 열정
라인 발, 라인 밟은 것 같은데.
근데 치고 밟아서 치고 밟아서 괜찮지 않나?
열정 캐퍼시티
아, 발, 발, 발 먼저 밟았어요?
여, 여기 밟은 것 같아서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래요?
뭐 시적 허용으로 넘어가시죠 뭐.
아 그래 아, 왜 심판이 안 불었는데 뭐.
아 가끔씩 축구처럼 하면 돼.
관용으로.
어 그래 그렇다.
나이스 해줘야 된다
아니 리바 뭐지?
그렇지!
하윤 나이스! 하윤 나이스!
자 우리 할 거 합시다 우리 할 거.
우리 콜 좀 해줘 콜 서로.
어 우리 콜이 없다.
콜이 너무 없어.
하윤 나이스! 수비 콜이라 콜! 토킹!
하이 누군데 하이 누군데 하이 누군데 지금. 나이스 그렇지.
미선 talking!
나이스!
그거다 대윤아!
아 잘 봤는데. 붙어 붙어 붙어.
오케이
잘했어.
Good good.
우리 밑선 talking이 없다 talking이 수비 talking 해야 된다
아 방금 너무 좋았다.
화이트도 화이트도 콜 좀 해줘 서로.
민규 너 그 천하장사 준비하냐 백두장사 준비하냐?
난 한라장사. 어 한라장 한라장.
한라장사?
제주도 갈라고 있어.
아 역시
아니 리... 아 거의 하나.
그 다큐멘터리 3일에서 본 것 같다
못 넣지 않았어?
근데 약간 못 넣었어요 못 넣었어요 1점만 1점만 야, 고등학교 시험 보고 그
못 넣, 방금 못 넣었죠? 그러면 하나 1점 1점 어.
어, 본 것 같다.
리바 왜 이렇게 따는 거야?
7.4.
어 용준 가자.
아 조금
예 왔다. 파울 아니야?
근데 공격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파울이잖아.
메이드 옵션이 하윤이 형이랑 이렇게
뭐야 이거 무슨 스텝이야?
파울 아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규환이 형 봐, 규환이 형 봐. 규환이 형 무조건 간다. 규환이 형 무조건 간다.
쉣! 왔! 아 넣어줘.
야 하나.
하윤이 형 괜찮아 고개 들어요.
아 거기 대지 마.
되지 말해.
<laughs> 대지 마, 대지 마. 거기 대지 마.
서브 서브 서비스입니다.
에 다음 서비.
다음 서브 할게요, 서브.
서비스요 서브.
볼 데드 하면 서비입니다. 종술.
하윤이 형 다리가 굳었다.
재현아, 재현아, 뒤로 좀 와줄래? 뒤로 조금 와줄래? 어.
나이스다. 아. 6 5 4
좋았다.
쏘지. 아이 뭐야. 리바운드. 아 리바운드. 좋았는데?
와.
야, 리동희.
뭐 이러면 서브할 수 있나?
어, 서브, 지금 서브, 서브, 서브.
서브할게요.
잠시만요, 서브. 하연아, 하연아, 하연아.
하윤 고생했어요.
나이스 나이스.
야, 많이 힘들어? 괜찮아, 다음 잘하면 되지.
마음이 다칠 때가 있어요.
경험자야?
항상 다치거든. <laughs> 매주 매주 다치는데.
그럴, 그럴 때가 있는 거야.
파이팅 파이팅.
8 7 6
쏴야 돼.
됐다, 용진이 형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왜, 왜?
어, 시간 벌려.
어, 지금 6분. 지금 어.
아, 맞다. 네, 네.
맞아 맞아.
어, 성우님 좀만 들어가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고, 다시, 다시 셋, 셋.
나이스. 아유.
괜찮아, 괜찮아.
어 좋았어요.
연이 형
아니 우리 아니 콜이 너무 없어.
건우 오늘
수비 콜 좀 해 화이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점수가 점수가 근데 이렇게 이렇게 밀릴 일이었나?
번호가 슈터 찍어.
아, 대회팀에 지금 다 볼 잘 도는 거. 우리는 다 on ball. On ball의 마무리라서.
나이스 리바 나이스다. 3 2
쏴야 돼요 쏴야 돼. 아이고 가 가 가 가.
오버타임.
와 개빠르다.
그러니까 개빨 엄청
와, 진짜 네발 걷는 거야, 네 발?
둥둥 하고.
나이스 용수예요.
야.
규환 형이 저런 거.
안 놓친다 안 놓친다.
대요 대요 건호 건호 건호. 아 나이스.
네, one shot입니다. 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One shot one shot.
하나 메이드 하자, 해보자.
9 8 7
아유 아깝다.
3초인데.
3초 3초 2 1.